저희 발전기금과 관련된 퀴즈 5개 맞추시면 무한이 대왕 인형을 드리는데 참여하시겠어요?
네.
네.
네, 그럼 저희 첫 번째 문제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발전기금 서포터즈 가천나래입니다. 가천나래를 지원할 때 초과학기자도 지원이 가능할까요?
아니요.
X.
네, 맞습니다.
맞아요.
정답입니다. 그럼 저희 바로 두 번째 문제 말씀드릴게요. 우리 학교에서는 아침을 1,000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사업 또한 발전기금을 통해 운영되고 있는데 어떤 사업인지 아시나요?
어, 본 적 있어요.
오, 먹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먹어본 적은 아직 없어요.
아, 그럼 아시겠다.
1,000원의 아침밥?
오, 맞았습니다.
맞습니다.
천원의 아침밥.
정답입니다.
그리고 3단계 문제 가볼게요. 가천나래는 다양한 업무 중 초중고등학생 각종 청소년 단체를 대상으로 우리 학교 캠퍼스와 시설을 소개하는 활동도 이행하고 있는데요. 이는 어떤 활동일까요?
캠퍼스 투어?
맞아요.
맞아요.
캠퍼스 투어입니다.
정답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정답입니다.
자, 다음 4단계 문제 가겠습니다. 저희 학교 교수님들과 교직원분들께서 학생들이 학비 부담을 덜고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2022년부터 자발적으로 장학기금을 모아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는데 혹시 어떤 장학금인지 아시나요?
제자 사랑 장학.
맞아요.
맞습니다.
제자사랑 장학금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혹시 받아보신 적 있으실까요?
네, 정답입니다.
제자사랑 장학금은 못 받아봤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다음 5단계 가겠습니다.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약간 잘 생각해보면 맞출 수도 있습니다. 2023학년도 총 발전기금 모금액을 아시나요?
일단 억 원입니다.
네.
네.
아,
몇십억 원입니다.
어,
30억?
가까웠어요.
업입니다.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37억?
아, 너무 아까워요.
아이고, 아쉽습니다.
약 40억 원이었습니다.
아.
네. 저희 퀴즈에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소정의 상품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